내 영혼이 어디 있을까?
장소가 아닌 가능성으로 답하다. 사비트리는 역시 영혼의 존재를 믿는 환경에서 자랐기 때문이다. 사비트리는 크리슈나 신이 내면의 거주자라고 부른 고차원적인 자아가 왜 영원불멸한 것인지 수도 없이 들으면서 자라왔던 것이다. 그러나 그 가르침들은 당장 이해하기에는 너무나도 요원해 보였다.
내게 영혼이 있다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나요?
사비트리가 물었다. 자, 오늘은 사후생 분야의 바이블 디팩 초프라의 죽음 이후의 삶과 함께 자신의 영혼을 찾는 여정을 함께 해보자.
영혼은 보거나 만져서 알 수 있는 게 아니오.
라마나가 말했다.
그대의 영혼이 그대에게 속삭일지도 모르오. 허나 그때조차도 그대는 다만 그대 자신의 목소리에 메아리를 들을 수 있을 뿐이오.
그러면 그 영혼이 하나의 허구일 수도 있지 않을까요?
사비트리는 마음을 차분히 가라앉히며 물었다.
영혼이 보이지 않는다는 이유로 허구가 될 수는 없소. 보시오.
그때 한 줄기 빛이 나뭇가지에 걸린 거미줄을 비추고 있었다. 거미줄은 햇빛을 받아 반짝거리며 미풍에 살랑거렸다. 라마나가 거미줄을 가리키며 계속 말을 이었다.
거미줄을 보시오. 거미줄만 보이지 거미는 보이질 않소. 하지만 거미는 자신이 만든 거미줄에 무엇인가가 앉으면 바로 나타나오. 영혼이 보이지 않는다면 어디로 사라졌겠소. 영혼과 우리 자신과의 끈이 존재하는 한 영혼이 어디에 있든 그건 전혀 문제되지 않는 것이오.
그러나 사비트리는 흔쾌히 동의하는 표정이 아니었다.
하지만 저는 아직도 제게 영혼이 있을 거라고 상상하고 있어요.
순간 라마나의 얼굴이 어떤 영감으로 반짝였다.
자연은 거미를 상상하오. 큰 거미를 상상하고 작은 거미를 상상하고 부드러운 것, 털 많은 것, 공기 중에 사는 것, 물에 사는 것, 땅에 사는 것, 나무 위에 사는 것, 하얀 것, 검정 것, 그리고 그 중간 것. 온갖 종류의 거미를 꿈고 아기 거미를 상상해 보시오. 봄날에 야들야들한 거미줄을 타고 날아다니는 아기 거미, 그리고 연못으로 들어가 물고기를 잡는 큰 물거미를 떠올려 보시오. 우리는 어리석게도 거미가 하나의 사물이라고 생각하오. 오히려 거미는 여러 가지 품성과 특징에 이동하는 소용돌이로 늘 변하고 또 우리를 매혹시키는 것이오. 영혼도 그와 마찬가지라오. 내 영혼이 어디 있는가 하고 물으면 그 대답은 어떤 특정한 장소가 아니라 하나의 가능성일 뿐이오. 영혼은 어디에나 있고 어디에나 있어 왔고 또 어디에나 있을 것이오.
라마나는 햇빛에 반짝이는 거미줄을 한동안 응시했다. 그런 라마나를 보자 사비트리도 거미줄의 신비에 매료되기 시작했다. 자신이 보는 거미줄을 만든 거미가 검정색 거미인지 노란색 거미인지 아니면 다른 색깔의 거미인지 알 수 없었고 또 수컷인지 암컷인지도 몰랐지만 거미는 그녀에게 생생한 존재로 다가왔다. 자신의 영혼이 어떻게 생겼는지, 죽음의 경계 너머에는 무엇이 있는지 사비트리는 알 수 없었다. 보이는 것이라고는 맺힌 물방울로 가늠할 수 있는 거미줄뿐이었다. 그것만으로 충분한 것인가?
그렇소.
라마나가 사비트리의 생각을 읽은 듯 말했다.
오늘 그대는 아주 많은 것을 배웠소. 지혜의 가르침을 제대로 배우고 있는 셈이오.
사비트리는 웃었지만 모든 의혹이 다 가신 것은 아니었다. 갑자기 피곤이 몰려왔다. 사비트리는 옆에 있던 이끼 덩어리 위에 쓰러지듯 누워 잠이 들었다. 의식은 자꾸만 밑으로 가라앉았다. 자신이 어디에 있는지 닥쳐올 위험에 대한 걱정마저도 모두 잊은 채 아주 천천히 사비트리는 그렇게 잠이 들었다.